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그 과학 실험 한번 해볼 거예요. 먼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거는 플라니아라는 그 편형 동물이에요. 이렇게 편형 동물이 있고요. 그러면 얘 보시면 움직여요. 조그만 게 움직이죠. 제가 이게 네 마리 있어요. 한 마리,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 이렇게 있고요. 잘 안 보이시지만 여기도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 이렇게 있어요. 실처럼 가는 것도 그 플라니아고요. 제가 제일 작은 놈이에요. 이렇게 있죠? 얘네들을 자르면 징그러울 것 같죠? 원래 자르면 이게 다시 살아나요. 좀 살아나는데 좀 시간이 걸려요. 근데 이게 한번 잡아볼게요. 한 마리 제일 큰 거. 안 잡혀지지? 잡혔다. 이렇게 위협을 느끼면 이렇게 좀 쪼그라들 때가 있어요. 이렇게 바로 내보내면 좀 쪼그라졌다가 다시 켜지고 이렇게 하면 막 쪼그라졌다가 다시 뭐지? 얘는 좀 살아있어요. 살아있지? 근데 얘는 한번 잘라볼게요. 얘를 한번. <clears throat> 그러면 준비할 거는 제가 잠시만요. 도루코로 어쩔 수 없지만 잘라야 되겠어요. 원래 빨칼로 잘라야 되는데 한 마리를 너무 잔인한가? 제가 통을 가져올게요. 납작이 통 이것도 있었어요. 안 보이시죠? 이런 거? 이게 뚜껑 막인데 이거를 각각 잘려질 뻔한 걸 다시 들어서 이따가 이렇게 놓을게요. 움직여요, 이게. 안 보이시냐? 이렇게 보시면 움직여요. 얘를 한번 잘라볼 거예요. 잔인하지만 그게 이런 게 실험이 있어요. 이런 게 움직여요. 이게 살짝 살짝씩 자르면 이 고통은 있지만 다시, 왜 피해가니? 고통은 있지만 아주 살짝이에요. 이렇게 잘랐어요. 다시 움직여요. 이렇게 앞에 부분은 움직이고 약간 조금씩 움직여요. 꼬리는. 그래서 이게 제가 책에서 배웠을 때 이렇게 있었어요. 그 제목 이름이 나는 불사신이다 이렇게 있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움직여요. 신기하다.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눈, 머리 있는 데가 이거거든요. 그리고 이것도 눈, 여기 머리 있는 데 눈이 있거든요. 그리고 얘가 그 꼬리 있는 쪽이거든요. 얘도 똑같이 그 기억력 이게 눈처럼 똑같이 이렇게 생겨나요. 그래서 또 다시 길어져요. 3cm. 최대 길이가 3cm고요. 그래서 다시 살아나요. 얘네들은 참 신기한 애들이에요. 참 신기한 애들? 도루코로 완전 잘 잘린다. 원래 빵칼로 원래 진짜 잘 잘리는 그 실험용 그 칼이 있거든요. 그 칼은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안 쓰는 거예요. 그리고 어차피 저한테는 없어요. 그걸로 잘리면 진짜 잘 잘리거든요. 전 그건 뭔지 이름이 몰라요. 좀 시간이 있다 보면 어느 정도 길어져요. 제가 여기 있다. 이렇게 끝에 있군요. 얘네들은 잘 있는지 볼까요? 세 마리. 이렇게 있고요. 실험, 플라니아 실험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